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십이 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에이피위성이고요. 이 누리호 관련으로 최근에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었죠. 자, 이렇게 엄청나게 변동성을 주고 있었는데, 자, 드디어 오늘 누리호 발사 성공을 했습니다. 세계 일곱 번째 위성 발사국이 됐다. 자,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 지금 우리 주가를 한번 볼까요? 지금 장은 마감을 했죠. 지금 이 시간의 거래에서 성공 이후에 오히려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시간대별로 보시면 발사하고 난 뒤부터는 계속 빨간불이었는데 발사 성공이 나오고 직후부터 오히려 빠지고 있죠. 자, 이런 게 뭐다? 정말 위험한 구간이다. 자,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무조건적으로 이 누리호 오늘 네 시에 발사는 할 건데 엄청난 이런 변동성 줄 거고, 만약에 성공을 한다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이 재료 소멸로 다가올 수 있다. 자, 만약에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더욱더 큰 하락을 주겠지만, 지금 중요한 건 당장의 내일 장부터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당장의 내일 장부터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하고, 지금 성공인데 주가가 이렇게 오히려 마이너스 치는 이유? 지금 전혀 걱정하실 단계는 아니다. 재료 소멸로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대응만 한다면 무조건 수익 챙기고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중요한 타점까지 제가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본격적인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우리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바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선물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올해만 하더라도 천 명 이상의 분들 원금 회복시켜드렸던 그런 기법 매매 전략이죠. 자, 그럼 본격적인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최근 주식장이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당연히 이런 장세에서도 수익을 챙길 수 있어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거겠죠. 자, 재료가 좋고 앞으로도 이 상승이 무조건적으로 따라온다라는 종목들 말고는 최근 이런 장세에서는 당연히 이 방망이를 좀 짧게 잡는다 생각하시고 이 단기와 단타 이쪽으로 비중을 넣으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할 때입니다. 자, 다들 아시는 최근 변동성이 가장 크고 이 이슈가 계속해서 되는 테마는 어디죠? 바로 이 식품 쪽이죠. 이 식품 쪽은 단기간에 절대로 안정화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 돈을 벌 수 있는 섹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고점에서 진입하는 건 절대 안 되겠죠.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실만한 이 한탑이라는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 굉장히 치고 가다가 거래량도 없이 이렇게 특별한 악재도 없이 하락 패턴을 보여줬죠. 자, 이럴 때 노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부근 단기 눌림목 자리라는 겁니다. 자, 정확히 이날 오월 십삼일에 종가로 진입을 해서 단 이틀 만에 몇 프로? 육십 퍼센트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휴림로봇, 저는 이 휴림로봇 종목도 이미 여러 번 먹고 나온 종목입니다. 지금도 수익 중이죠. 똑같이 이렇게 올라갈 때 삼성에서 인수를 한 해 만에 로봇 쪽에 관심이 굉장히 쏠리면서 올라가다가 똑같이 이렇게 거래량 없이 하락 패턴이 나오면서 이 단기 눌림목 자리에서 진입을 했죠. 딱 정확하게 오월 십육일 시초가 매매로 진입을 해서 이것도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 제가 챙겨드렸죠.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주주소통방이 있습니다. 저랑 똑같이 이렇게 한탑 휴림로봇 실시간으로 매매를 추천드리고 같이 잡으신 분들 다들 수익 챙겨가셨어요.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뭐 여러분들 고맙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 주시고, 자, 정원식 이분께서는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최근에 이분이 퇴임을 하시고 이 주식장에 무턱대고 뛰어들었다가 굉장히 많은 이 손해를 보고 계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냐면 너무 고맙다고 하시는데, 자, 저는 이런 거에 희열을 느끼고 뿌듯합니다. 아참, 그리고 이렇게 제가 수익 챙겨 드린다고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들 많이 보내주시는데 이런 거 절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저는 이 돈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앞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니, 자, 여러분들도 이런 도움 받으시고 주식시장에서 자리를 좀 잡으시면 지금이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댓글까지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도 좀 챙기시고 이 주식이 절대 어려운 게 아니다 라는 인식을 좀 가지시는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 받으시면서 실시간 매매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또는 종목이라고 간단하게 여러분들 저한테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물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위 상단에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도 시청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새벽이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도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앞으로 이 주주 소통방에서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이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누리호 어떻게 된 건지 중요 포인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사는 성공을 했다. 세계에서 일곱 번째 위성 발사국이 되었다. 이렇게 속보로 나오고 있죠. 내용 한번 볼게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발사가 돼 인공위성을 계획된 궤도에 안착을 시켰다라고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었죠. 대한민국 역사의 기념비적인 순간에 섰다라고 이렇게 밝힌 내용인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지금 시간 외에서는 주가는 마이너스를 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재료가 소멸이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한테 중요하게 남은 시간이 있어요. 이 위성이 정확하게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가 하는 점은 내일 오전 이십이일 오전 열 시쯤에 정확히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 기사 내용으로도 한번 볼게요. 자, 누리호는 정상 비행을 이어갔으며 오후 네 시 십삼 분께 삼 단 엔진이 정진이 되며 목표 궤도에 도달을 했다. 성능 검증 위성, 위성 모사체를 각각 분리에 성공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위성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가 하는 점은 약 십팔 시간 뒤인 이십이일 오전 열 시쯤에 정확히 파악이 가능하다. 자, 이 말은 뭐죠? 내일장 우리 아홉 시에 열립니다. 열 시에 정확히 파악이 가능하다. 지금 시간 외에 떨어지고 있는 점 지금 걱정하실 때가 아니라는 거고, 아직까지 정확하게 성공이 백 퍼센트 했다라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말은 내일 장 시작 아홉 시부터 이 열 시까지는 다시 한번 엄청난 변동성을 줄 거고, 우리는 이 안에서 정확하게 이런 타점들 잡아가면서 수익 챙기실 거 챙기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자리죠? 기존 주주분들은 만약에 내일 장 시작하면서 시간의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해서 시작할 수 있겠죠. 당연히 우리가 추가 매수 진입해야 될 이런 타점들 잡으셔야 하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신규 진입 당연히 저점에 진입하셔야겠죠. 진입하시고 단기적인 우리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타점에서는 수익을 내서 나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장 아홉 시 전에 여덟 시 삼십 분경부터 여덟 시 사십 분 사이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할 거예요. 당연히 제가 장전부터 이렇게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는 이유, 이 외신들 속보도 제가 체크를 해야 하고 당연히 우리 국내 속보도 체크해야겠죠. 더군다나 장을 시작하고 뒤부터의 실시간 수급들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는지 당연히 이런 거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앞으로의 이 중요한 타점 잡을 수 있겠죠. 자, 우리 누리호 일 차 발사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차 때 반은 성공했고 반은 실패를 했다. 자, 이렇게 결과치를 볼 수 있는데 이때도 똑같이 시간외에서는 엄청난 변동성을 줬고 당연히 하락을 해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장이 어떻게 되었죠? 똑같이 이런 변동성을 줬지만 수익 줄 수 있는 이런 중요한 타점들 굉장히 많이 줬어요. 이때도 저는 물론 수익을 챙기고 나왔고 내일장도 분명히 똑같이 될 겁니다. 이 시간이 언제다? 제가 말씀드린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경부터 이 열 시까지는 엄청난 변동성 줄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거, 우리 여러분들 해야 할 거, 이 시간 전에 중요한 타점들 잡아가면서 단기적인 급등 타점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일 장전부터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누리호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장전부터 실시간으로 대응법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내일 진행을 할 거예요. 같이 참여하시면서 내일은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하면 돈 벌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인지를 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지금 성공을 했네, 자 이번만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죠. 궁극적인 목표는 돈 버는 겁니다. 내일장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바로 위 상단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누리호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장 돈 벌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